반갑습니다. 예수는빛교회입니다. 오늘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봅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또한 내일은 삼일절, 우리 삼일 운동이 있었던 그 날을 기억하며 함께 우리 선조들의 그 뜨거웠던 독립을 향한 열정을 기억하는 날이지요. 이월 한 달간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 현실의 예배의 무너짐에 대해서 한탄하고 괴로워하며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이월을 마무리하며 그렇다면 우리가 한탄만 하고 개탄만 하고 아파만 할 것인가? 그렇지 않죠. 우리는 예배자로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부활의 승리로 그 모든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표적은 단순히 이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앞으로 하실 구원 사역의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으며 따르는 예수님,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에 대해 함께 나누며 진정한 승리의 길, 은혜의 길을 찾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사로의 무덤에 가신 예수님은 무덤 문을 막고 있던 돌을 옮겨 놓으라 명하셨습니다. 그러자 마르다는 나사로가 죽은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났기 때문에 냄새가 난다고 이야기합니다. 마르다의 이 말은 나사로의 죽음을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만일 나사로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가셨다면 나사로의 죽음은 잠깐의 혼수 상태에 잠이 든 것이다. 여러 가지 이유와 여러 가지 추측을 만들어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로가 위독하다는 말씀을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앞선 육 절을 보면 이틀이나 시간을 지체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시신이 부패하여 냄새가 난다는, 그래서 낭망하는 마르다에게 오늘 본문 사십 절에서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는 말씀을 상기시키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과 기준으로 도저히 판단할 수 없습니다. 초자연적인 형상이라고 그러지요. 아마 하나님의 역사는 이 초자연적인 현상을 뛰어넘는 기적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사로가 이미 그 시신이 부패하여 썩은 내가 나, 진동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능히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어떤 과학기술과 어떤 철학이 사람의 부활을 증명해낼 수 있을까요? 사람의 부활은 오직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고유하고 특별한 능력입니다. 오직 하나님, 예수님만이 가능하신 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는 말씀이요. 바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분의 살아계심을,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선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이십오 절에 말씀하시듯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죽어 부패한 나사로를 살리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부패되어 죽어버린 나사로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이 역사는 부활의 표징으로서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나사로의 부활을 보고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 구원의 약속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부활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사람들이 무덤 입구에 돌을 옮겨놓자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리십니다. 예수님, 당신의 말을 들으셔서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하는 것이지요. 이미 역사는 이루어졌습니다. 함께 오늘 본문 십일 장 사십일, 사십이 절을 읽어볼까요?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신 이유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라는 사실, 그리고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게 하려 하신 것입니다. 단지 나사로의 부활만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것만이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셨습니다. 나사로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표징이고 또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부활의 표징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 후에 예수님은 사십삼 절을 보면 나사로야 나오라 외치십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나사로는 죽은 사람이 입는 수의, 베를 동인 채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꽁꽁 싸매어진 그 베를 풀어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어떤 의미일까요? 몸이 썩어서 제대로 움직이지 못할 수도 있을 텐데, 아니 그런 썩은 몸이 아닌 완벽한 살아있는 몸으로 나사로는 살아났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의도하신 대로 이 표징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내용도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기적만이 아닙니다. 바로 그 살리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실 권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문제는 많은 사람들의 구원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성령님이 행하시는 초자연적인 형상을 보고 그리고 그 기적을 체험함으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견고해집니다. 물론 거짓 교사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비슷한 흉내를 내기도 하지요. 심지어는 사단과 귀신 무리들도 기적을 행하기도 합니다.
모든 표징이 예수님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확실한 사실은 부활은 예수님만이 행하실 수 있습니다. 믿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한다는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의 증거가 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과 그리스도의 역사에는 무관심합니다. 우리는 그런 기적들보다 주님께서 나타내시고 믿게 하시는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체험하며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증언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순국 선열들이 우리 후손들을 위해 피땀 흘려 독립을 일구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감사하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사망의 권세에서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